자, 우리 Remnant 한 주간 잘 지냈죠? 자, 인터넷으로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Remnant들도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지금 이 시간 예배에 집중하고 또 예배에 승리하기 바랍니다. 자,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는 나라의 주인은 누굴까요? 어, 여호와께서 다스리는 이 나라의 주인은 누굴까요? 나예요? 그러면 엄마? 아빠? 그럼 누굴까요? 어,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는 나라의 주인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런데 근데 그 하나, 그 주인이 내가 되고 우리 엄마가 되고 아빠가 되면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요? 어, 사단에게 속죠. 속지. 맞아요. 사단에게 속고 죄를 짓게 되고 범죄하게 되지요. 자, 오늘 우리 말씀에 보면 지난주에 우리 이제 기드온과 삼백용사가 미디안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어요. 그치? 맞지요, 유연아? 돌아왔어요? 돌아오고 이제는 돌아오고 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에게, 기드온과 그의 아들들과 손자들에게까지 왕이 되어달라고 부탁을 해. 그런데 자, 왜 왕이 되어달라고 부탁을 하냐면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 살아요. 그런데 주변에 여러 나라들이 있어요. 근데 이 여러 나라들에게는 다 왕이 있는데 다 왕이 있어요. 이 나라를 통치하는 다 왕이. 여기도 있고 다 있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이 이스라엘 나라는 나라를 통치하는 왕이 있을까 없을까? 없었어요. 없어서 심심하면 이 주변국들이요 같이 편을 먹고, 편 알지요? 같이 편을 먹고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어요. 이렇게 막 쳐들어왔어. 여기는 다 왕이 있거든. 근데 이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만히 놔두셨어요? 그럼 어떻게 하셨죠? 어떻게 하셨죠? 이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사사를 세우셨지요. 사사.
사사를 세우셔서 사사 기드온을 세우셨죠. 기드온. 어, 기드온을, 기드온이 사사예요. 기드온을 세우셔가지고 이 모든 주변의 나라들을 물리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사사인 기드온을 세우셨어요. 이스라엘 백, 이스라엘은요, 비록 다른 나라들처럼 눈에 보이지, 눈에 보이는 왕은 없었어요. 눈에 보이는 왕은 없었는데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께서 사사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이 이스라엘을 통치시켰어요. 이 이스라엘을 지키시고 보호하셨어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번에도 미디안을 다 물리치고 승리하고 나니까 눈에 보이는 이 기드온, 사람에게, 사람을 믿고 의지해서 이 사람에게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사실 그 이 싸움은 누가 싸우셨어요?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싸워서 이기게 하셨죠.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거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까마득하게 다 잊어버리고 눈에 보이는 이 기드온, 사람을 믿고 의지했어요. 그래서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고 오늘 성경에 보면 이야기를 해요. 근데 우리도 그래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죄와 사단과 지옥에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때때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요. 이 기드온과 이스라엘 백성처럼 날마다 잊고 살아요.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백 명으로 그 미디안의 메뚜기 떼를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이긴 것처럼 하나님이 도와주신 걸 까마득하게 잊고 살아요. 로마서에 보면 의인은 없는데 한 명도 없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리고 모든 사람이 죄에, 죄를 범하였고 그 하나님의 영광에 우리는 이룰 수 없어요. 이룰 수밖에 없는 이유가 우리는 원래 우리는 원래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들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서 누구한테 속았어요? 어, 마귀 사단한테 속아서 뭘, 뭘 했죠? 죄를 지었죠. 죄를 짓고 영원한 천국이 아닌 지옥에서 살 수밖에 없었어요, 우리는. 그런데 그런 우리를, 그런 우리를 선지자 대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는 절대 하나님의 영광에 이룰 수 없는데 하나님의 영광에 이룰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 선지자 되신 하나님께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그 하나님의 은혜로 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영원한 지옥에서 살 수밖에 없는 우리를 의롭다고 하나님께서 해주셨어요. 우리는 절대 의로울 수 없어요. 그런데 오직 한 분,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지만 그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있도록 이룰 수 있도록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아멘. 이거를 이게 이게 믿는 게 여호와께서 다스리는 나라에 사는 우리예요. 어, 오늘 사사기 팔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 기드온이 하나님께서 하신 건 분명히 아는데 보니까 우리가 보면 하나님께 응답받으면 뭐부터 해요? 우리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드리고 또 이렇게 모여서 예배드리는데 기드온은 그걸 하지 않았어요. 하지 않고 오히려 전쟁에서, 전쟁에서 이길 때, 전쟁을 치룰 때 미디안에서 다 뺏어온 금 있지요. 금, 반짝반짝거리는 금. 그걸 가지고 에봇이라는, 이건 옷인데요. 에봇을 만들었어요. 이 에봇은 사사들이 입는 옷이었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제사드리, 제사드리는 기드온 같은 사람이 입는 옷이었는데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에봇을 어떻게 어떻게 지어라 말씀으로 출애굽기에 말씀해 주셨는데 금으로, 반짝반짝거리는 금으로, 사람들의 눈에 보이기 좋은 금으로 이 에봇을 만들어서 기드온 가까이 오브라에 딱 앞에 세워놨어요. 근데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는 각자 자기 집에서 드렸을까? 그럼 어디서 드렸어요? 어디서 드렸지? 모여서 드렸지요. 세겜이라는 실로가 있는 실로에서 딱 모여서 드렸는데 이 에봇을요 자기들 근처에 근처에 딱, 딱 세워놓으니까 그게 너무 보기 좋았지. 반짝반짝거리고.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조금씩 조금씩 악이 들어간 거야. 아, 우리가 굳이 저까지 너무 먼데 힘들게 걸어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필요가 있을까?
어, 저기 우리가 에봇 지어놓은 그 에봇에 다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자. 이렇게 된 거예요. 자기들 편한, 편리함, 육신의 편리함과 보기 좋은 것들에 빠진 거예요. 우리 Remnant들 보면 전도사님도 그럴 때 많아요. 아, 오늘 너무 피곤해서 집에서 예배드리고 싶어. 내가 굳이 저기 가야 되나? 평소에도 우리 Remnant들하고 뭐 다락방 약속하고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하고 뭐 미션홈 약속했는데 피곤할 때 있죠. 그럴 때 생각해요. 하, 오늘 굳이 가야 되나? 오늘 이 핑계 대고 예배에 가지 말까? 저 핑계 대고 오늘 말씀 이, 이 흐르는 장소에 가지 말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해요. 우리 Remnant들은 안 그래요? 어, 내가 피곤하니까 예배에 한번 빠져야지. 어, 요즘 코로나 때문에 다들 위험하다는데 교회 안 가고 굳이 멀리 멀리 예배당까지 안 가고 집에서 내 편하니까 편리한 대로 예배 드려야지. 그런 마음들 있죠. 있지요. 그런 것들이 그런 것들이 우리가 썩는 거예요. 말씀을 쭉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은혜하셔서 이 기드온 삼백 명으로 미디안 메뚜기 떼를 잡으셨는데 아, 나, 내, 나에게는 아직까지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잊어버리게 하는 세바와 살문나가 아직 득실득실 거리는구나. 그런 것들이 전도사님이 계속 나와요. 말씀을 볼 때마다 나와요. 말씀을 볼 때마다 그게 확인이 되고 그게 하나님 앞에 인정이 되고 시인이 돼요. 그래서 오늘 우리 Remnant들 또 인터넷으로 드리고 있는 예배 드리고 있는 우리 Remnant들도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야 되는데 내 편리함 때문에 어, 내가 피곤하니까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예배를 멀리 했다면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시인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기드온이 조금의 양심은 있었나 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으로 모신다고 하니까 기드온은 그래도 그 영광을 하나님께 오직 여호와께서 다스리신다고 말, 말했어요. 그 기드온은 그래도 하나님께서 하신 그 은혜를 조금은 잊지 않았나 봐. 그래서 자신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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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것이 아니고 자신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신 거를 알았나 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말할 때 아니다. 하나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다스리신다. 그렇게 말씀 말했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래서 그거는 아직도 우리에게 우리에게 아직 남아있는 남아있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눈에 보이는 것들이 자꾸 쫓아서 예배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멀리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그런 우리지만, 하나님께서 큰 용사로 우리를 부르시고 큰 용사로 우리를 부르시고 유연아 찾아오셔서 찾아오셔서 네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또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이 너의 힘으로 내 마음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할 수 있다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내가 구원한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사실을 믿고 믿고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고 확신해서 확신해서 내가 아니고 또 엄마가 아니고 아빠가 아니고 정말 사람이 아닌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닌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이 나라에서 우리 렘넌트들 날마다 예배의 축복을 누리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내 마음속에 주인으로 들어오신 순간 우리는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옴, 옮긴다고 안 하셨고요. 옮겼느니라 완료형이에요. 우리는 이제는 이 사망 가운데 없어요. 우리는 생명 가운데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생명 가운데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절대 기준을 누리고 말씀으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생명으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또 오직 복음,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 속에 우리 렘넌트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으니까 그 절대 기준 말씀 붙잡고 또 정교, 전도와 선교 속에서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그 나라 속에 내 힘으로 절대 안 된다고 했어요. 내 힘 아니고 오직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 너의 힘으로 이번 한 주간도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생각하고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Remnant들 할 거 다른 거 없어요. 뭐만 하면 되냐? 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찾아오셨구나. 그 은혜의 구원. 그리고 아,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힘이 아니고 또 엄마 아빠의 힘이 아니고 이 너의 힘으로 나를 이 나라 속에서 통치하고 나를 인도하시는구나. 그 믿음, 믿음 가지고 이번, 이번 주 이제 돌아오는 주에 뭐예요? 우리 설이지요. 할머니 할아버지 만나지요. 우리 만나러 가요? 우리 인터넷으로 드리는 Remnant들 만나지요. 그때 다른 거 하는 거 아니고 우리 Remnant들이 먼저 아직 어리지만 어리지만 설날 우상 앞에 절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분명 말씀으로 주신 그 첫날, 설 일월 일일 첫날, 그날에 말씀으로 우리가 이제는 개혁해야 돼요. 개혁. 어, 설날에 가서 맛있는 거 먹고 할머니 할아버지께 세배하고 용돈 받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우리가 말씀 가진 Remnant답게 이 너의 힘으로 이제 우리가 개혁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살고 가정이 살고 가문이 사는 이번 설날의 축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우리 Remnant들 이번 한 주 또 우리가 늘 묵상하고 품을 우리 암송구절 다 같이 한번 암송해 볼게요. 전도사님 먼저 읽어드릴게요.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하여 다시는 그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드온이 사십 년 동안 그 땅이 평온하였더라. 꼭 우리 Remnant 여호와께서 통치하는 나라 속에서 이번 설명절 나 또 우리 가정 가문 속에 이 오늘 말씀처럼 다시는 미디안이 그 머리를 들지 못하게 우리 Remnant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너의 힘으로 승리하고 승리하고 승리하는 날 되게 기도하겠습니다. 아, 자, 기도하고 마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여호와께서 다스리는 나라 속에 저희들 하나님 자녀로 불러주시고 또 여호와 살롬의 신분 주시고 여룹바알의 권세 주셔서 하나님 자녀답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때때로 나도 모르게 에봇을 섬기는 음란한 체질이 나와서 어, 예배 속에서 말씀을 듣지 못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드리지 못하고 또 전도 선교 못하게 하는 악한 사단 마귀 귀신을 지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해 주시고 이번 한 주간 여호와께서 다스리는 그 나라 속에 내가 살고 가정이 살고 가문이 사는, 그래서 다시는 미디안이 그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는 이번 설명절 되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렘넌트들 찾아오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말씀 속에서 날마다 확인하고 확신하고 누리며 내 안에 큰 용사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날마다 날마다 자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